왜 안 될까? 왜 나만 안 될까? 나의 취업 준비는 순조로웠다. 3학년 때부터 미리 취업 준비를 시작했고 학교에서 지인들이 문의할 정도로 착실히 취업 준비를 했다. 누구보다 열심히 꿈을 위해 달려왔던 것 같은데 아직 많이 부족했나 보다. 2년 넘게 준비했던 나의 노력이 산산조각 난 느낌이다. 나의 노력이 부정당했다. 뻔한 위로는 내게 위로가 되지 않는다. 진정한 위로는 나를 합격시켜주는 것이다.
그동안 우리는 이런 마음을 몰랐었습니다. 일방적인 지식과 정보만 우리는 주었었습니다. 합격을 위해 도움이 필요한 그곳까지 함께 걷겠습니다. 꿈을 이루어주는 동반자, 렛유인 공기업팀.